이 바닷가 그리고 2차선 도로 바로 여기 접해 있는 오늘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여기 평평하게 보이는 저 여기 될 것 같아요. 주택 하나 짓기에 딱 좋습니다. 이 앞쪽으로 자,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 남면 홍현리에 자리하고 있는 사찰 종교시설이죠. 그리고 700여 평의 토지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이곳이 되겠고요. 자, 전체 남해는 요게 이제 남해인데요. 보시면 사천 삼천포에서 이렇게 진입하는 삼천포대교, 자, 이쪽으로 해서 창선으로 해서 상주해수욕장까지 이렇게 오는 구간이 있고요. 자, 이쪽 하동 진교로 해서 노량대교, 남해대교를 통해서 이렇게 남해군청 읍내로 해서 남면 이렇게 가천 다랭이 마을까지 올 수 있는 이 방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크게 두 덩어리라 볼 수 있죠. 자, 그 중에서 오늘 물건은 이 남해군청 아래쪽 남쪽에 자리하고 있는 자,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남해군청 읍내까지는 승용차로 15분에서 20분 이내 갈 수 있고요. 5분이 채 안 되는 거리에 유명한 가천 다랭이 마을, 그리고 약 7분 거리에 아난티 남해 CC 골프장 리조트죠. 자, 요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근처에 미국 마을도 있고요. 위치는 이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요. 자, 조금 확대를 해봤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에서 이쪽 방향 동쪽으로 내려다보는 바다 전망을 보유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고요. 주변으로 바다가 예뻐서 펜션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바닷가를 이어지는 요 펜션들, 그리고 가천 다랭이 마을, 자, 이곳을 중심으로 해서 관광객을 맞이할 수 있는 펜션이라든지 카페 이런 것들이 좀 발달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물건도 사찰 또는 철거 후에 상업 용도 펜션이라든지 뭐 카페 이런 용도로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는 위치가 되겠는데요. 자, 더 확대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이곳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가 이제 일주도로, 순환도로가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이쪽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해당 물건지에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진입하는 진입도로는 군 소유의 도로입니다. 도로. 그래서 사용 수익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내려다보는 방향은 이쪽입니다. 바다가 훤히 잘 보입니다. 해당 물건지 주변으로 가구 수가 약 10여 가구 정도 이렇게 있고요. 마을은 요 위쪽에 좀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토지의 경계 부분이나 현황 부분은 왼쪽 편의 전자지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담아봤는데요. 해당 물건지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사찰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렇게 있고 마을주택이 뜨문뜨문 있고요. 뭐 펜션들도 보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마을은 이쪽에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려다보는 방향, 자, 이쪽 방향이 바다 방향이 되겠고요. 자, 이쪽 방향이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순환도로가 되겠는데요. 2차선 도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폭이 상당히 넓어서 큰 차도 진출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군유지의 지적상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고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 자, 여기가 본관이 되겠고요. 여기가 숙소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았고요. 자, 여기는 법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법당. 법당 및 뒤쪽에 주거 공간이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이렇게 크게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토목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마당을 평평하게 만들어 둬서 땅의 위치나 입지 자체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진입로는 이쪽으로 진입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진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공부상의 현황을 좀 설명드리면요. 토지 면적은 737평 정도 되고요. 대부분이 종교 용지하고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연면적은 224평입니다. 건축물의 연면적이 상당히 넓죠. 그렇게 해서 법당, 회의실이라든지 주거를 할 수 있는 주거공간, 그런 형태로 좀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공부상으로는 종교시설, 단독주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건물 안에 짐들이 있는지는 저희가 확인을 다 하지 못했는데요. 여기 위쪽에 본 건물, 여기는 현재 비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 뒤쪽에 이제 법당이 있는데 법당에는 부처상이 3개가 그대로 있습니다. 있고, 여기 주택 형태로 되어 있는 이곳에는 짐이 있는지 어쩐지 조금 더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뭐 임차 내역은 없고 하니까 명도를 하는 데는 뭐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 준공은 2011년이거든요. 경량철골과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부는 일반 목구조로도 되어 있습니다. 준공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건물은 잘 수리해서 쓰면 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현실적인 사용 용도로는 현 상태로 종교시설, 사찰 형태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혹은 이 기와나 이런 것들 좀 살려서 개성적인 숙박업소, 특징 있는 카페, 뭐 상업 용도로의 활용도 고려해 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업종 전환으로의 활용도 고려해 보실 만 하고요.
아니면 전체를 싹 밀어버리고 뭐 여기에 리조트를 짓는다든지 뭐 상가 겸 펜션 형태로 좀 짓는다든지 그렇게 활용하는 방안도 고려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 각도를 바꿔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본관, 대웅전 포함해서요. 그리고 여기 이게 이제 별관, 이제 일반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법당, 그리고 뒤에 또 주택이 하나 있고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앞마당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삼면이 이렇게 도로에 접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뒤쪽에서 모습을 담아 봤는데요. 여기 본관의 모습 지붕이 보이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다보는 전망입니다. 아주 전망이 좋고요. 이 바다를 바라보는 방향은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위쪽에도 이제 사찰이 보이죠? 그리고 뜨문뜨문 주택들도 보입니다. 바로 주택들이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상업 용도로 좀 쓰더라도 터치를 좀 덜 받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모습이 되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경계가 뚜렷하게 되어 있죠. 따로 선을 안 긋더라도 명확하게 구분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건물은 크게 세 덩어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여기가 이제 본관 위쪽에 사찰 본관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일반 단독주택, 공부상으로는 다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법당이 되겠고요. 뒤쪽에 또 자그마한 주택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토지 면적이 700평이 넘고요. 건물이 200평이 넘는 아주 큰 규모의 이제 건축물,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사용 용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현재 종교시설 그대로 좀 정비를 해서 쓰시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좀 특화된 숙박업소라든지 카페라든지 근린시설 뭐 이런 용도로도 활용을 해봄직합니다. 현재 기와라든지 이런 것들 좀 잘 그대로 살려서 특화된 카페나 숙박업소, 펜션 이런 용도로 한번 고려해 볼 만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건물이 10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충분히 정비를 해서 살릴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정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하면 철거 비용도 좀 감안을 하셔서 이 땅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현재 유찰이 여러 차례 돼서 3억 2,500만 원에서 평당 완상가가 44만 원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철거비까지 계산을 좀 해가지고 현재 5회차나 혹은 그 다음 회차에 한번 응찰 여부를 판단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철거하고 새로운 건축물 올려도 위치는 상당히 괜찮거든요. 전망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용도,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감정가가 7억 9,300인데요. 최저가 41%, 현재 5차입니다. 여러 차례 유찰돼서 3억 2,500만원, 737평이니까요. 평당 44만원 건물 포함입니다. 그렇게 최저가를 감안하시고 응찰 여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물건은 건물 포함이 되어 있고요. 또 사용 용도에 따라 비용 투자나 철거 혹은 정비 정도에 따라서 금액의 편차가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 시세 대비 실거래가 분석 및 개별적인 금액 파악은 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이 건물만 활용한다 하면 엄청 싸게 사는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건물을 철거해야 된다 하면 그렇게 싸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 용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가치 분석은 조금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굳이 주변의 거래 이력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마을 뒤쪽으로 해서 34만원 평당 거래된 게 있고요.
27만원, 25만원 이렇게 거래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거래 이력이 조금 오래됐거나 금액대가 낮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현재 최저가 기준 3억 2,500, 평당 환산 44만원 요 정도 이상은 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토목이 다 되어 있고요. 이곳이 경사가 좀 있기 때문에 토목 비용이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전망이나 입지 그런 것으로 봤을 때는 그 이상은 하지 않겠나, 더 높게 평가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건물 포함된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활용하실 분들은 뭐 아주 싸게 사는 거죠. 하지만 건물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철거 비용이 든다. 자, 이 부분 고려하셔서 사용 여부, 그리고 재투자의 경우에도 어떻게 활용이 될지 그런 부분까지 고려를 하셔서 한번 응찰 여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부분 현장 그리고 드론 영상을 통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경남 남해로 왔습니다. 남해 남면에 홍현리에 자리하고 있는 자, 오늘 사찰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물건이 되겠고요. 자, 차는 진출입이 아주 용이하네요. 자, 여기 건물을 필두로 해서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상당히 토지 면적도 큽니다. 737평이 되겠고요. 건물은 224평, 그리고 감정가가 현재 7억 9천인데 많이 지금 감액이 돼서 3억 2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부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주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바다 전망이 나오네요. 보통 사찰들이 위치 좋은 곳에 이제 자리를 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길입니다. 자, 입구 쪽 모습이 되겠고요. 저쪽 건물까지, 저곳까지 모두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개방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땅이 700평이 넘으니까요. 사실은 건물의 가치는 크게 안 보더라도 땅의 가치만 놓고 보더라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바다를 내려다보는 전망입니다. 자, 운영은 뭐 전혀 하지 않는 것 같고요. 사람도 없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자, 이 땅을 토목한 것만 해도 가치는 어느 정도 부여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특화된 상업 용도로 활용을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아, 전망 좋습니다. 올라오니까 더더욱 전망이 좋네요. 건물을 살리려면 약간의 정비는 좀 필요해 보입니다만, 자, 지금 여기 옆에 건물까지입니다. 옆에 건물. 자, 이게 지금 아래 위로 건물이 있는데 요걸 살린 상태로 어떤 용도로 쓸 수 있을까요? 용도지역지구에 맞는 그런 업종 전환으로도 한번 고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인 듯한데 볼까요?
아직 저런 석상들을 다 치우지는 않았네요. 부처상이나 이런 것들을 좀 다 안 치우고 남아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처리 문제 그런 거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네요. 위치는 참 좋은데요. 부처상이나 이런 것이 위에 여기 3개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주변 모습 위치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건물을 한번 빙 둘러봤습니다. 건물의 연면적도 크고요. 토지 면적도 크고, 이런 사찰을 이어받으실 분, 그런 분들이 보시거나 또 종교와 관련된 그런 것을 좀 살린 상업 용도로의 그런 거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위치가 괜찮으니까 아예 그냥 허물어 버리고 전혀 다른 용도로의 토지로 고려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맨 끝쪽에 한번 입구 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여기인데요. 크게 뭐 내부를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여기 전봇대까지인 것 같습니다.
자, 700여 평이 넘는 토지와 200여 평이 넘는 사찰 건물의 모습을 전반적으로 한번 둘러보셨습니다. 남해군 남면 홍현리 소재에 자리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바다 전망 좋습니다. 사찰이다 보니 위치와 입지도 좋습니다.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지 그런 부분 면밀히 좀 따져보셔서 응찰 여부를 판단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 근린시설이나 펜션 부지로 해서 뼈대만 남기고 완전히 리모델링을 해버리든지, 아니면 허물고 신축을 해서 활용을 하시든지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치 자체는 좋습니다. 토목도 잘 돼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한번 다각도로 고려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면 홍현리 남해군 소재의 넓은 토지와 건물의 사찰 대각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